또 키랜드 콘서트를 앞두고 있잖아요. 어, 오늘 마침 그 공연하는데 키가 문자가 왔어요. 어, 문자 문자. 아, 오, 아 여기 온 게 아니라 문자가 왔습니다. 어, 톡이 왔는데 오늘 잘하라고. 근데 제가 이런 얘기할 줄은 상상을 하지 못할 거예요. 어, 곧 키랜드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연습을 하셨죠?
네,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, 연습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, 키랜드에서 보여줄 안무를 제가 여기서 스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전혀 동의하지 않은. 어, 왜요?
아, 춤, 저 형들 오래 보고 싶습니다.
여러분 모른 채 해주실 거죠? 이러고 어디에 올리시지 마세요. 어, 비글이랑 제가 춤췄다고 올리지 마세요. 아, 좀 다 공개하면 저도 좀 곤란해질 수 있으니까 어, 제가 봤을 땐 어, Good and Great의 후렴을 하는데 그게 이제 후렴에 아주 조금 바뀐다고 들었거든요. 곤란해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제가 있잖아요. 아, 왜 자꾸 뒤로 가? 일로 와. 아주 조금 바뀐다고 들었는데
이 사실 기범이 형이 아신 사실.
몰라요. 괜찮아요. 우리 같은 멤버여서. 네.
혹시나 알게 되시면 형이 이렇게 해주고.
어, 내가 지켜줄게. 어. 아니, 많이는 아니고 여러분 뭐 그 만약에 여기서 키랜드 가시는 분? 오, 많이 가네. 갔을 때 이 안무가 나오면 그냥 속으로만 웃어요. 알았죠? 우리끼리만의 비밀이에요. 안 그러면 이 친구 큰일 나요. 네. 아, 그럼 다 배우기 그러니까 one A 카운트 정도만 알려주세요. 네. 어디 알려주세요?